제가 목사 되고 여러분들께 첫 번째 하는 설교인데 무슨 말씀을 전할까 하다가 제가 하나님께 묵상하고 또 여쭤보고 그렇게 해서 받은 말씀을 오늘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 곧 목사가 될 텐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무엇을 더 열심히 할까요? 말씀 묵상을 더 열심히 할까요? 아니면 심방을 더 열심히 할까요? 뭐 어떤 사역들을 더 열심히 할까라고 제가 질문했을 때 하나님께서 돌아오는 답변은 이거였습니다. 다 내려놓아라 라는 거였습니다. 승환아, 다 내려놓아라. 뭐를 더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말고 내한테 맡겨라는 것이었습니다. 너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힘을 빼고 나를 의지해라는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 내려놓으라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텐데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5장인데 본문 앞의 내용들을 먼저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백성들을 인도한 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습니다. 그리고 다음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3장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드디어 가나안 땅에 진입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때 대열의 선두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들, 제사장들이 메고 앞장을 서게 됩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이 물가에 잠기니까 어떻게 됐냐 하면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멈춰버립니다. 그쳐버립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말라버린 요단강을 이제 건너게 되는 것이죠. 이 기적의 이야기를 들은 가나안 땅의 왕들이 듣고 어떻게 됐냐 하면 오늘 본문 말씀 앞에 1절에 보게 되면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미 이 이야기는 여호수아 2장에 보시면 라합이라는 기생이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 2명에게 고백했던 것과 똑같습니다. 너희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갈라지게 하신 것과 아모리 두 왕인 시혼과 옥을 전멸시킨 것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라고 말합니다. 너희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홍해를 갈라지게 하고 아모리 두 왕을 죽인 것도 듣고도 마음이 듣고 정신을 잃은 상태인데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자기들 땅 바로 앞에까지 와 있는 것이죠. 그것도 말도 안 되게 요단강이 또 끊겨서 마른 땅을 건넜다는 것을 들으니까 이거 환장할 노릇입니다. 즉 가나안 땅의 왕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미 게임은 끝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싸움이나 또는 스포츠에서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눈을 피하거나 기싸움에서 진 것은 이미 게임에서 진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호수아 같은 이런 지도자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빨리 무기 점검하고 또 전략 짜고 군사 뽑고 쳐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에게는 빨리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나안 땅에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원하시는 게 따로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려놓아라.
내려놓아라.
한 번 더 내려놓아라.
내려놓아라.
다 같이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네, 하나님께서 뜬금없이 여호수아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할례가 뭔가요? 할례는 남성 생식기의 음경 포피를 잘라내는 것입니다. 이거 보고 한국에서는 뭐라고 하나요? 4X 수술이라고 하죠. 네, 이제 아시겠죠? 네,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 할례를 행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할례를 왜 행해야 되는지가 알아야 됩니다. 창세기 17장 11절을 읽어보면 한번 나오는가요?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시작.
너희는 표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네, 할례는 하나님과 백성과의 언약의 상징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있으려면 할례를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태어난 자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라고 합니다. 최초에 할례 받았던 아브라함이 99세 때 할례를 받았고, 그 다음 아들, 첫 번째 아들인 이스마엘이 13세 때 받고, 그 다음에 이삭, 시간이 지나 세례 요한, 그리고 예수님까지도 8일 만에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즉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해야 되는데 지금 여호수아와 함께하고 있는 이 백성들은 할례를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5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5절 읽어볼까요? 그 나온 백성은 시작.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네, 광야 생활 40년 동안 이 세대가 바뀐 것입니다. 홍해의 기적을 경험한 출애굽 1세대 백성들은 이제 죽고 이제 2세대 백성들이 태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광야길에서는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다시 백성들의 할례를 행하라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지 않으면 창세기 17장 14절에 백성 중에서 끊어지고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할례를 꼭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이기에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알겠다 이겁니다. 그런데 왜 하필 타이밍이 이때냐는 것입니다. 가나안 왕들은 마음이 녹아서 정신이 나간 상태고 이제 3, 4km 정도만 걸어가면 적들을 쉽게 무찌르고 승리할 수 있는 이때에 왜 이때 할례를 행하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가나안을 정복하고 할례를 행해도 괜찮을 텐데 말이죠.
여러분, 여호수아 입장에서 본다면 이제 지도자도 교체되었죠. 백성들에게 자신의 리더십을 제대로 각인시킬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지 않습니까? 여호수아도 그렇게 해서 백성들에게 인정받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인정받고 싶어 하실 겁니다. 저는 그 인정 욕구가 엄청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애쓰고 칭찬받으면 하늘을 날아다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를 무시하는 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주해버립니다. 예. 이번 여름 교육 수련회 때 저를 더 잘 알게 됐습니다. 버크만 검사라는 자기 진단하는 검사가 있는데 저는 그 인정과 칭찬의 욕구가 그래프로 봤을 때 저 높이 있더라고요. 제가 아내와 많이 싸웠던 이유가 아내한테 인정을 받고 싶은데 인정을 안 해주니까 자주 싸웠던 것 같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아내도 사모의 모임에서 검사해 보니까 인정 칭찬 욕구가 저보다 더 높이 있더라고요. 한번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 이거 허락 안 받고 올리는 거거든요. 저기 그 동그라미 쳤는 데가 초록색 그래프인데 여기는 인정 칭찬의 욕구를 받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저는 저 위에 있잖아요, 맞죠? 근데 다른 장 넘겨 보시겠습니까? 요거는 사모회에서 한 건데 아주 뭐 그냥 높이 있다 뿐만 아니라 저 끝에 있어요. 완전 그래프를 뚫고 갈 기세였어요. 그래서 서로 인정 칭찬해주면 되는데 우리는 서로 그걸 안 해주고 바랬기만 했던 거예요. 아주 대단한 사모입니다. 네. 제 아내 보면 좀 칭찬 좀 해주세요. 네. 이렇듯 누구나 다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호수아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이제 백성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내려놓으라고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야, 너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승리하는 거 다 안다. 너가 하려고 하는 거, 너가 드러내려고 하는 거, 자랑하고 싶은 거, 인정받고 싶어 하는 거 다 안다. 그거 내려놓을 수 있겠니? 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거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할례 행하는 것이 내려놓는 것일까요? 한번 남자들만 대답해 봅시다. 어렸을 때 할례 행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병원에서 아장아장 기어 나와서 집에 가서 꼼짝없이 누워 있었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아닙니까? <laughs> 맞습니까? 네. 이렇듯 할례를 행했다는 것은 여러분, 공격할 수도 없고 방어할 수도 없는 아주 무방비 상태입니다. 적군 앞에서 할례를 행했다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창세기 34장의 디나 강간 사건을 보시면 야곱의 딸 디나가 히위 족속 추장이었던 세겜에 의해서 강간을 당하게 되죠. 세겜은 아버지와 함께 야곱을 찾아가서 디나를 사랑하니까 서로 통혼하여 각자의 딸을 주자라고 제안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내 누이를 서로 통혼을 하려면 너희들이 할례를 행해야 한다라고 말하죠. 세겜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돌아가서 히위 족속의 모든 남자들을 할례를 행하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 좀 치사하지만 그들이 할례를 받고 3일 동안 아파하고 있을 그때 야곱의 아들 중에 시므온과 레위가 급습하여서 모든 남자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꼼짝 못하고 죽어버리는 거죠. 여호수아는 이 디나 사건을 통해 할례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도 마찬가지로 아주 위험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고 하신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할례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절대적 순종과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 내려놓는지를 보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런 상황에서도 나를 전적으로 믿는지 또는 순종하는지, 너희가 할 수 있어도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렸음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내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지를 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할 수 있어도 나를 드러내고 싶어도 내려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내 생각과 달라서 누가 봐도 이건 아닌 것 같아도 하나님 말씀이라면 순종하며 내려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내려놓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더 내려놓아라.
더 내려놓아라.
한 번 더, 더 내려놓아라.
더 내려놓아라.
아니, 내려놓았는데 뭘 또 내려놓는단 말인가요? 아니요, 한 손은 내려놓아도 아직 한 손은 내려놓지 못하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는 내려놓을 수 있지만 이거는 내려놓지 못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고 하신 뒤에 10절에 보면 한 가지 더 명령하십니다. 다 같이 한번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시작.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는 것도 모자라 이제는 유월절을 지켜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영어로 Passover, 넘어가다, 지나가다, 뛰어넘다라는 뜻입니다. 출애굽하기 전날 밤에 10번째 재앙으로 죽음의 사자가 애굽 장자들을 죽일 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받은 데서 유래된 그런 절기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애굽에서 구원된 해방의 날을 기념하는 아주 중요한 절기입니다. 이스라엘 3대 절기 중에 하나인 거죠. 그래서 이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너희는 구원받은 나의 백성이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400년 동안의 애굽 노예 생활에서 구원해 주신 이가 누구인지 기억해라 라는 것입니다.
또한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언약된 백성으로서 자기 존재를 확인하는 신앙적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복음서에 보시면 예수님도 유월절을 지키셨고 유월절 기간에 주의 만찬을 제정하셨고 그날 저녁에 체포되어서 다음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신약 성경 또한 유월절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연관시키기에 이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아주 아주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할례를 행한 후에 왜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더 내려놓는 것일까요? 10절 한번 다시 보게 되면 첫째 달 10일에 길갈에 진친 뒤에 4일이 지나고 14일 저녁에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할례를 행하고 4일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남자들 대답해 주세요. 아직 아픕니까? 안 아픕니까? 아픕니까? 안 아픕니까? 아픕니다. 그래서 아직 낫기도 전인데 3, 4km를 더 걸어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도착한 곳이 어디라고요? 여리고 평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리고 평지는 여리고성 근처의 넓은 초원지대를 말합니다. 여리고성에는 군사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근처에서 유월절을 지키고 이 종교적인 행사를 진행한다는 것은 아주 아주 위험한 그런 일입니다. 할례를 행한 뒤 아직 낫기도 전인데 적들에게는 다 노출된 이 넓은 초원지대에서 유월절까지 지킨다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백성들 입장에서는 할례까지 행했고 유월절까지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아무리 가나안 왕들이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은 상태라고 하지만 이 무방비한 상태에서 공격당하면 당연히 속수무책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전적으로 하나님께 전쟁을 맡기고 자신을 내려놓는 여호수아 백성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경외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경외는 무슨 뜻이냐면 두려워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두려워하다, 이 경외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붙이는 것인데, 즉 하나님만을 경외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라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여러분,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이 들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간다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도 이런 두려운 상황에서 가나안 적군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통해 자신을 내려놓고 유월절을 통해 하나님께 자신을 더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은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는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나갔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려놓으면 안 될 것 같지 않습니까? 마치 한 손은 내려놓을 수 있겠는데 이 두 손을 다 내려놓으면 죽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내려놓을 때 채워주시고 더 내려놓을 때 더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한 손을 내려놓을 때 두 손을 채워주시고 두 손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어깨에 메어줄 정도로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제가 심방하는데 한 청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도사님, 그때는 강도사님이었습니다. 예, 지금 아니고, 강도사님, 저는 주일 성수도 하고 리더도 섬기고 금철 등 예배도 잘 나오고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하는데 왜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은 없을까요? 예전에 그 뜨거웠던 때가 그립고 다시 그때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도 들으면서 참 답답하더라고요. 그 이유를 같이 찾아주고 싶었습니다. 그러게 왜 그럴까요? 성경을 안 읽으면 성경 읽으라고 해줄 것이고 기도 안 한다고 하면 기도하라고 할 것인데 다 하고 있더란 말이죠. 근데 순간 하나님이 딱 감동 주시는 게 있었습니다. 아직 자신을 더 내려놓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대화를 계속 이어가다 보니까 아직 한 가지 내려놓지 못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헌금 생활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시간을 투자하고 몸으로 헌신하는 것은 할 수 있겠는데 돈은 아직 하나님 것이라고 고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청년에게 말했습니다. 헌금 생활하고 십일조 생활을 꾸준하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자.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저는 청년들에게 헌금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보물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라고 했거든요. 청년들에게 가장 연약한 부분이 재정적인 부분이거든요. 아니, 청년뿐만 아니라 인간이라면 모두 이 재물 앞에서 연약한 존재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8년 동안 1원까지 매일 가계부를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쫌생이는 아닙니다. 네. 저에게 가장 평안을 주던 것은 차곡차곡 쌓여가는 통장과 아버지의 그늘이었습니다. 참 그때는 돈을 많이 벌어도 욕심이 끝이 없고 자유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했고 돈이 행복을 가져다 준다 믿었기 때문에 돈이 없으면 늘 불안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교역자 길로 오고 난 뒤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일단 모을 돈이 없습니다. 가계부를 써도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 씁니다. 8년 동안 가계부 썼던 거 다 버릴까 합니다. 그리고 계획대로가 되지 않더라고요. 계획을 짜보니 이번 달에는 분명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신기하게도 다 채워지는 거예요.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통해서 하나님은 먹이셨다고 했는데 어떤 때는 까마귀를 보내주시고 어떤 때는 막 독수리를 보내주셔가지고 막 가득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 지금은 재정적으로부터 저는 아주 자유롭습니다. 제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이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 다 내려놨기 때문입니다. 힘을 빼니까 자유롭고, 힘을 빼니까 평안하고, 힘을 빼니까 행복해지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께 이 물질의 불안함 등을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모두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거는 경험한 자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기쁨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말해주고 있는데요. 다 같이 한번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또 그 땅에 시작.
또 그 땅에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네, 광야 생활 때 하늘에서 내리던 만나가 이제 그치게 됩니다. 그런데 그 타이밍이 언제냐 하면 그 가나안 땅에 소산물을 먹고 난 다음 날에 만나가 그칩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소산물을 먹은 날까지도 만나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하든지 못하든지에 상관없이 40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매일 내려서 먹여 살려주신 것입니다. 이렇듯 광야 시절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만나를 통해 먹여 살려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굶겨 죽이시도 않으시고 만나를 통해 공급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16장에서 만나의 시작으로 이제 여호수아 5장에서 만나 그친다는 것은 광야 생활 40년의 종지부를 찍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쉬웠을 수 있습니다. 또는 두려웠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40년 동안 하늘에서 내려준 만나를 먹다가 이제 스스로 그 땅의 소산물을 먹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육적인 만나는 이제 여호수아에서 끝이 났지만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참떡을 주신 것이다. 하나님의 떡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에서 내리는 이 기적 같은 만나는 이제 끝이 났으며 이제 더 이상 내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생명의 떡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우리 모두 다 내려놓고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영원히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 생명을 누리실 줄 믿습니다. 땅을 주신 뒤에는 소산물을 먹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소산물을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환경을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내 모든 욕심들을 내려놓고 불안함들을 내려놓고 매일 일용할 양식을 주실 것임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하고 꽉 쥐고 있는 것, 그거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가장 연약한 부분, 그것까지 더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여호수아처럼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세상이 두려워서 내려놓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그것까지도 하나님께 더 내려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심으로 기쁨과 자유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더 내려놓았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따라하겠습니다. 다 내려놓아라.
다 내려놓아라.
한 번 더, 다 내려놓아라.
다 내려놓아라.
목사님 장난하십니까? 두 손 다 내려놓고 이제 더 이상 내려놓을 거 없습니다. 아니요, 여러분 주머니에 넣고 있는 거 압니다. 옛날에 할머니 안쪽 주머니에 넣어놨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절대 버리지 못하는 거, 그거 꽁꽁 싸매고 있는 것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까지도 다 내려놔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다 내려놓으라고 하는지 다 같이 13절부터 14절 앞부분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시작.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여호와의 군대대장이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군대대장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제 대장으로서 이스라엘의 가장 앞에서 전쟁을 이끌어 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제 할례도 행했고 유월절도 지켰고 그래서 하나님 관계도 다 회복했고 그리고 만나도 그치고 소산물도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정말 준비가 다 끝 상태에서 여호수아가 쳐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13절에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이죠. 그리고 15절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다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군대대장이 시작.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에게 나타났을 때와 같은 요구를 하시는 겁니다. 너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지금 너의 발에서 신을 벗어라. 여기서 신을 벗으라는 것은 권리를 포기하다, 양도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서서 싸울 것이기 때문에 너가 지도자가 되어 전쟁을 하지 말고 하나님께 지도자를 권리를 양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주가, 리더십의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을 때지 않습니까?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으로 권위가 이제 세워졌고 가나안 모든 왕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고 하나님이 명하신 것들 다 순종했기 때문에 이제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는 그 자신감만 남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다 내려놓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너가 하려고 하지 말고 나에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입장에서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나를 드러낼 수 있고 나를 자랑할 수 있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 기회를 포기하고 그거 내려놓는 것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것까지도 내려놨고 저것까지도 내려놨는데 이제는 다 내려놔야 됩니까? 이것도 순종했고 저것도 순종했는데 다 순종해야 됩니까? 주일 성수도 하고 소그룹 모임도 하고 있는데 리더도 해야 됩니까? 주정헌금도 하고 감사헌금도 해야 되는데 십일조까지 해야 됩니까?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상대방의 직업도 안 보고 나이도 안 보고 얼굴도 안 봅니다. 그런 하나님, 대머리만큼은 안 됩니다. 키까지 포기해야 됩니까? 여러분, 또는 연애할 때 부부관계나 사랑관계 사이에서도 자신을 먼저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생각해보면 상대방의 티끌만 보고 나의 들보는 좀 발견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싸움도 항상 상대방 때문에 일어난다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내 자신의 못난 부분도 인정하고 내려놓고 내가 정한 그 기준치도 내려놓으니까 꽤 인생이 편안해지고 행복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한 가지씩은 내려놓은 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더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 절대 내려놓지 못하겠다는 그것까지도 오늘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내려놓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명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내려놓지 못하는 그 한 가지가 여러분의 영혼을 서서히 갉아 먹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원숭이 영상을 하나 가져왔는데 원숭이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까?
First, he laboriously drills a hole in a giant ant heap when he is sure a baboon is watching him, because he knows baboons are incurably inquisitive. Next, he puts some wild melon seeds into the hole and works them in so that they drop into a hollow. Then he saunters off, knowing the baboon is burning with curiosity. The baboon doesn't trust that human being at all, so he plays it cool. But he's dying to know what gives in that confounded hole. Finally, Mr. Inquisitive can't take it any longer. He's got to know what's in there. He reaches in, grabs a fistful, and now his hand's too big to come out. If he had the sense to drop the seeds, he could free his hand. Now he lets go when it's too late.
네, 원숭이 잡는 방법입니다. 네. 여러분, 원숭이가 어리석어 보이시나요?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저 손만 놓으면 되는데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도 우리를 볼 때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그것만 놓으면 되는데. 원숭이는 100에 100 저렇게 하면 다 잡힙니다. 왜냐하면 놓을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뭘 내려놔야 되는지 스스로가 더 잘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직 내려놓지 못하는 것들이 뭐가 있습니까? 돈입니까? 성공입니까? 인정받으려는 욕구입니까? 두려움입니까? 아니면 내밖에 모르는 이기심입니까? 시기 질투입니까? 확신에 찬 자신감입니까? 아니면 내 혼자 다 할 수 있다는 그 교만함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있는 것, 나의 연약한 것들, 세상이 두려워 내려놓지 못하는 것들, 오늘 하나님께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어 영혼을 갉아먹고 있는 것들, 하나님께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더 내려놓으면 더 채워주시고, 다 내려놓으면 하나님이 더 많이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내려놓음으로 하나님께 채워지는 그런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